7월 9일 수요일인데요. 오늘은 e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하고 롯데캐슬앤더샵퍼스트 매물 나온 거 가끔 요새 이제 또 매수 계획 있으신 분들이 가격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그랑힐스는 이제 산곡역에서 551번 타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바로 앞에 213동 앞에 서거든요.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201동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마을버스 이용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그 노란 버스 요새도 운영하니까 노란 버스 타시면 되고요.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산곡역 나와서 7번 출구 나오면 항상 버스가 있으니까 신호 안 걸리면 거의 여기 진짜 1분도 안 걸리거든요. 신호 걸리면 2분이고 여기서 이제 들어오시고 아니면 106동에서 들어오시면 뭐 조금 뭐 있는 뭐 신일보다 아마 더 빠를 거예요. 신일은 또 한참 걸어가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역세권이라서 신일이 조금 더 가격이 나가는데 롯데도 이렇게 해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랑힐스도 이제 앞동으로 해서 213, 14동, 뭐 226동은 공원뷰 나오니까 조금 가격이 더 높게 나오고요. 요 뒷동은 조금 낮게 나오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조합원들이 다 가지고 왔잖아요. 207, 208, 209 여기가 조금 더 높게 나오고 211동의 조합원 것 가격이 더 세게 나오고요. 여기는 아무래도 안쪽이다 보니까 조금 낮게 나오고 이제 뒤쪽에 저층은 아주 저렴한 거 있더라고요. 그렇게 살펴보시면 되고요. 조합원들이 이제 5층부터 가져가 가지고 4층까지는 일반 세대고요. 조합원들은 이제 구조가 아주 좋죠. 그랑힐스가 보면 방방 거실방에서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랑힐스만 볼 때는 그렇게 제가 넓은 줄 몰랐는데 해링턴하고 비교하다 보니까 정말 넓더라고요. 그리고 팬트리 공간을 이렇게 해가지고 방으로 쓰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 애기 셋인 분은 충분히 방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주방은 수입 주방이랑 해서 아주 쓰기 좋게 돼 있고, 뭐 이제 색상은 아이보리 색깔이랑 그 회색이랑 두 가지 색깔이 있더라고요. 싱크대 색깔이. 그것도 이제 저기 전세 월세 구하시는 분들이 따지시더라고요. 그래서 알게 됐고요. 판상형이라서 요 드레스룸도 여기 또 창문이 있어 갖고 굉장히 쓰기 좋은 거, 쓰기 좋게 돼 있고요. 비데 같은 거는 이제 아무래도 조합원이니까 아무래도 다르죠. 그래서 조합원 아파트하고 일반 아파트가 완전히 틀려서 지금 뭐 넓게 쓰신 분들은 그랑힐스 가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어떻게 되냐면요. 213동, 214동 앞동이라 이제 7억 5천만 원 정도 나오고요. 7억 5천만 원 실거래가 226동에 찍었거든요. 그리고 216동 안쪽으로는 7억 3,500만 원이고 전세 안고 매매는 227동 같은 경우는 6억 7천만 원이면 가능하니까 실수자들 뭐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30평인데 30평도 구조가 굉장히 좋아요. 들어가시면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고 드레스룸이 있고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제가 그때 이제 입주할 때 월세 하나 놔드렸는데 가서 보니 굉장히 넉넉하고 좋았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228동인데 6억 5천만 원부터 거래 가능하고요. 5구 타입은 이제 물량이 많다 보니까 일반 분양분이 많잖아요. 그래서 B는 우리가 그냥 아는 구조, 방 3개 건너편에 거실 있는 구조인데 현관이 틀려요. 현관이 이렇게 바로 보이는 건 B세대고 이렇게 꺾여서 보이는 건 A세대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C는 이 꺾인 동인데 꺾인 동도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제가 저 208동 한번 가봤는데 C타입이고요. C타입은 여기 그 공간이 조금 나오더라고요. 여기 파우더룸, 요게 이제 A, B 타입하고 틀리게 욕실 앞에 잠깐 조그맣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C타입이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제일 저렴한 건 201동 저층, 저 뒤쪽이죠. 학교 앞으로 거기가 5억 3천부터 201동, 206동은 5억 5천만 원 정도 나오고요. 앞동 211동 같은 거는 6억에서 6억 2천만 원까지. 여기는 조합원 분량이에요. 조합원 분이라 조금 더 세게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조합원 물량은 3년 뒤에 이제 하나를 팔 수 있기 때문에 내년 이맘때 11월, 12월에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조합원들은 1+1은 먼저 거는 양도세 내니까 세금이 이제 그 관리처분 전후로 하고 그 비과세 적용 구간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. 전후 따지고 해서. 그래서 파시기 전에 꼭 세무사 상담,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꼭 양도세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. 저는 세금 중에 양도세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 그거 꼭 이제 알아보시고 파셔야 되고요. 사용 승인일은 11월 30일 이후 2년 비과세 적용됩니다. 그래서 뭐 지금 물어보시는 게 뭐 6억 우리 그 대출 한도 해주는데 부평은 뭐 집값이 뭐 지금 뭐 7억 이러니까 그거에 크게 뭐 저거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실수요자들은 이제 서울 같은데 비싼 거는 포기하고 더 이쪽으로 몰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롯데캐슬인데요. 롯데캐슬 역시 이제 여기는 이제 101동, 102동, 112동을 선호하시고요. 아무래도 이제 산뷰 나오고요. 성당까지는 재개발이 안 되다 보니까 평생 정남향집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상가도 가깝고 하니까 이쪽을 많이 선호하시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104동, 105동 가도 이런 데는 굉장히 view가 잘 나오더라고요. 여기 4, 5 라인까지 쭉 나오고 요번에도 108동 반대 이쪽으로 보니까 여기 공원에 그랑힐스 공원으로 해서 하나도 안 답답하더라고요. 그리고 교회 뒤에는 또 교회가 낮으니까 그래서 그냥 요 뒤에도 답답하지 않고 돼 있고, 여기가 이제 뒤에 공원이 있는데 공원 view는 요 그랑힐스 208동에서 공원 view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집을 이제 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. 여기서 이제 그 버스 정류장 건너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거. 그래서 뭐 건강상 걸어 다니시면 한 15분 정도고 버스 타시면 한 5분 내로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역세권이라고, 초역세권 집이라고 볼 수 있겠죠.
롯데는 1623세대고요. 가격은 조금 저희 그랑힐스보다는 조금 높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, 근데 이제 구조는 그랑힐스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드레스룸도 너무 좁잖아요, 롯데는. 그리고 이제 그랑힐스는 꺾인 동이 없는데 롯데는 꺾인 동이 있거든요. 꺾인 동은 알파룸이 있긴 한데 드레스룸을 이렇게 하신 댁이 있고요. 안 하고 그냥 안방으로 엄청 크거든요, 안방이. 그렇게 쓰시는 세대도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집에 따라 꺾인 동이 있는 거 그게 틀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72 타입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드레스룸은 없고 그냥 크게 다 25평을 조금 조금 넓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렇게 25평보다 물론 크기는 크지만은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래서 59 타입을 제일 선호하세요, 롯데는. 그래서 59 타입은 똑같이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112동 전세안고 매매는 5억 9천만 원 정도고요. 105동은 이제 5억 5천만 원 정도. 이게 동에 따라서. 그래서 전면동은 항상 5천만 원 정도는 더 주거든요. 그래도 전면동은 편하게 사시고 그냥 5천만 원 더 받을 수 있는 동이니까 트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전세 끼고라든지 나올 때마다 기다렸다 사시더라고요. 101동, 112동은. 그래서 아파트라는 거는 그래요. 만약에 남양집 좋은 집을 비싸게 주고 사면 팔 때도 그 가격 받고 잘 팔려요. 안 팔릴 때 가격은 뭐 더 내리더라도 안 팔릴 때도 아주 잘 팔리고요. 동향 이런 거는 뭐 저층 이런 건 싸게 사면 그냥 조금 불편하게 살고 싸게 팔거든요. 그래서 여력이 되시면 제일 좋은 거 사시라고, 저는 부동산 하는 입장에서는 제일 좋은 거를 사셔서 좋게 살고 좋게 받아라 그렇게 말씀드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전세는 막 25평이 요번에 이제 롯데는 한 3억 5천 6천 나오고 그랑힐스는 3억 4천 정도 나오는데, 중간에 이사 가시는 분이 있어서 그랑힐스 208동을 3억에 올려놨더니 그날 한 2시간도 안 돼서 그냥 계약 성사됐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전세는 그렇고 이제 여기가 저거 해서 옮기는 분들이 제일 풍경채로 옮기는데, 옛날에는 그 전세금을 받아오면 이게 잔금으로 대체를 하고 해서 전세를 놨는데 그게 안 돼요 지금. 그래서 그거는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잔금이 안 되니까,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이 안 되거든요. 근데 오시는 분들은 100% 다 전세자금 대출해서 오시거든요. 그래서 그냥 아마 갱신 요구권 해서 많이 쓰실 것 같아요. 뭐 2억, 2억 3천에 막 들어갔으니까 그랑힐스하고 롯데하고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미리미리 이제 7월 달이니까 6개월 전부터 세입자분들하고 이제 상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롯데캐슬하고 이제 그랑힐스 궁금하신 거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.